똑순이와 같이 하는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 문제는 다섯 개, 다른 부분은 세 개, 제한 시간은 구십 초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똑순이에게 힘이 돼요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삼십 초 전이에요. 서두르세요. 시간 종료. 정답을 확인해봐요. 두 번째 문제입니다.
삼십 초 전이에요. 서두르세요. 시간 종료. 정답을 확인해봐요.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삼십 초 전이에요. 서두르세요. 시간 종료. 정답을 확인해봐요. 네 번째 문제입니다.
삼십 초 전이에요. 서두르세요. 시간 종료. 정답을 확인해봐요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삼십 초 전이에요. 서두르세요.
시간 종료. 정답을 확인해봐요. 똑순이와 같이 하는 다른 그림 찾기. 아쉽지만 오늘의 문제는 여기까지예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